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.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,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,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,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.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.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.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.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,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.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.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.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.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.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. 아멘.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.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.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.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.
말씀으로 아침을 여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성도된 자들에게 신앙생활을 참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하는 생각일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무엇인가? 우리 성도님들께서 계속해서 디모데후서를 읽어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바울 사도가 한 신앙생활은 참 녹록치가 않습니다. 지금 바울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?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왕되심을 선포하다가 로마 황제의 권위에 도전했다는 그 죄명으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. 수차례 반복된 수감으로 바울에겐 이제 더 이상 사면은 없습니다. 남은 것은 죽음뿐임을 바울 사도도 스스로 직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보십시오. 이것이 우리가 정의하는, 우리가 기대하는 참 잘하고 있는 신앙생활이 맞습니까?
신앙생활을 하면 고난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전에 먼저 알았다면 우리는 과연 이 신앙생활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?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도 자신이 생각했던 신앙생활이 아니어서 바울 곁을 떠나간 동역자의 이름들이 나옵니다. 10절에 보시면 고난과 박해를 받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고 세상으로 도망친 데마라는 사람도 있었고요. 16절에 바울이 하는 모든 사역이 다 잘못됐다고 훼방하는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. 자신들이 생각했던 신앙생활이 아니어서 신앙생활을 포기한 사람들, 이 사람들은 포기하면 그만이라고 쳐도 신앙생활을 계속해야만 하는 바울은 어떤 심정일까요? 동역자들이 떠나가고 비방하는 것도 모자라 감옥에 갇혔습니다. 그가 처한 상황으로 그의 마음은 상처가 썩어 문드러진 것처럼 형체도 알아볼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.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도저히 사역을 이어나아가기에는 불가능한 상황처럼 보여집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의 신앙생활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목숨을 걸고 버텨냅니다. 어떻게 바울에게 이런 힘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? 오늘 본문 17절 함께 읽겠습니다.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. 아멘. 바울이 끝까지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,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사명을 버텨낼 수 있었던 힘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었습니다. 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그 고난보다 큰 힘을 주신 하나님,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보다 더 큰 꿈을 이루실 하나님, 바울은 바울의 고난과 함께 계신 하나님, 바울의 고난 너머에 계신 하나님과 그 누구보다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. 바울이 그 감옥 안에서도 사명을 견뎌낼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힘이 있습니다. 바로 함께 사명을 나눈 디모데 때문이었습니다. 본문 13절 함께 읽겠습니다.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고 오라. 아멘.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은 이제 곧 다가오는 겨울의 감옥 생활을 보내기 위해 바울에게 꼭 필요했습니다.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. 모두가 다 바울을 배신할 때 바울이 어디에 있든지 바울의 약함을, 바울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디모데인 것을 말입니다.
또 바울은 디모데에게 가죽 종이에 쓴 책을 가지고 와달라고 요청합니다. 당시 가죽 종이는 아주 귀한 재료였기 때문에 아무 이야기나 적을 수 없었습니다. 책 이상의 가치를 가진 내용들만 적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. 디모데는 바울이 무엇을 가져다 달라고 한 것인지 알았을 것입니다. 그 음침한 곳에서 죽음이 다가오는 감옥 생활을 버텨내야만 하는 바울에게 지금 이 순간 가장 필요한 것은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의 능력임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본문은 감옥으로 내가 필요한 것을 가지고 와달라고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바울의 모습만 나타납니다. 디모데가 이 바울의 요청을 들어줬는지는 기록되지 않은 채 디모데후서는 끝이 납니다. 저는 디모데가 분명히 바울의 요청을 듣고 한 손엔 바울을 지키기 위한 따뜻한 겉옷과 한 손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누구도 가기 꺼려했던 바울이 갇힌 그 음침한 감옥으로 갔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바울이 알고 있던 말씀 속 하나님은 디모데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같았기 때문입니다. 또 바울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이 디모데에게도 그대로 동일하게 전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디모데는 반드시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일이 성취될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. 결국 바울은 이 동역자 디모데 덕분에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은 그 투옥 생활을 견뎌내고 주님 주신 사명 끝까지 완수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, 그것이 모든 고난을 이겨내게 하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신앙생활엔 이렇게 분명히 고난이 있는 것 맞습니다. 정말 별의별 일들이 다 있습니다. 어쩌면 세상보다 더 지저분한 곳이 교회 아닐지도 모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 동역자가 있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내 동역자를 통해서 고난보다 더 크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고난보다 더 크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꿈을 볼 수 있습니다. 동역자는 하나님이 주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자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그 이질감 있는 신앙생활을 고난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답고 멋지게 보내게 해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그러니 꼭 동역에 참여하십시오. 동역하면서 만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아름답지 않은 것도 아름다워 보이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눈이 부어지게 될 것입니다. 고난을 이겨내는 힘은 동역에 있습니다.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, 우리의 신앙생활이 참 아름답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아름다운 이유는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. 동역자를 통해 하나님은 이 아름다움을 보길 원하신 줄 믿습니다. 나의 동역자를 통해 고난보다 더 크게 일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고난보다 더 큰 꿈을 이루시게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라신 하나님, 우리 천안침례교회 가운데 더 큰 동역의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가 함께 더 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주 안에 우린 하나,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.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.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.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. 그분 기뻐하시네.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노를 통해 하실 기대.